오, 그리고
오,
탈론까지
탈론까지 나왔고 정, 정글 럼블인가요?
탈론? 이거 포지션이 어떻게, 예.
그럼 결국에는?
그런 거 같죠? 정글 럼블
왜냐면 정글 탈론은 최근에 좀 안 나오니까. 자, 미드 탈론.
맞습니다. 정글 탈론이 너프됐고 정글 럼블까지 완성되면은 미드 정글에서 주도권을 가져가서 bottom 완전 부시겠다는 리브 샌드박스의 의지가 밴 픽에서 보이는 것 같습니다.
우리은행과 함께합니다. 이공이이 LCK 챌린저스 리그. 자, 파란색 블루 진영이 DRX의 진영이고요. 빨간색 레드 진영이 리브 샌드박스의 진영입니다.
지금 탈진과 점멸을 다 뺀 건 엄청난 이득입니다.
그쵸?
어, 잘못 뛴 거 아닌가요
어?
오, 이거 미닝 미닝 우와!
지금? 오!
라든지 어.
네.
자, 럼블
탈진
어, 이러면은
오면서 어, 이거 킬각이죠, 세테?
따라갈 수 있죠?
빅토르 위험한 것 같은데요.
어, 빅토르 퍼블을 만들어냅니다.
와.
한방!
그러면 굉장히 좋은 무기가 될 거고,
어.
어, 그런데 이게 노틸러스가 먼저 무는데 이거 점사 봐야 되거든요.
일단 서포터
자, 프로브죠,
네.
윤레 오랩.
프로브죠?
센탭이 오히려 조금 더 위험해 보이는데요.
프로브 한 턴 버텨주고요.
잘 빠졌고 이퀄라이저도 잘 뺐습니다.
그렇죠.
플레타 쪽으로 붙고 있는 텐텐!
근데
플레타다 텐텐 일
텐텐 플레타!
플레타가 탈진으로, 와, 저거
대일을 묶고 점화!
이걸, 아!
죽은 아.
잡아내면서
그래도 일단 전령은 피치 선수가 가져갔는데 오, 이거 나쁘지 않은 교환을 했던 것 같아요, DRX가.
네. 주면서 bottom에서의 실점을 충분히 만회할 수 있는 싸움 만들어냅니다.
아, 이게 가위질도 잘 들어가지 않다 보니까 확실하게 위협을 주기 힘들었고요. 결정적으로는 궁극기 차이가 크게 났습니다.
아, 클리어 쪽에 힘을 실어주는데요. 앞서 자, 리플레이 상황 때문에 못 보신 분들도 계시겠습니다만 전령을 top에 풀어줍니다.
이퀄 잘 들어갔죠?
오, 자,
그렇죠.
근데
날카롭게 막아서면서 준, 와,
어, 근데
오, 준!
반격!
우와!
아니 이거는 빅토르가 미드를 푸시하고 있을 때 텐텐 선수가 한 턴을 쓴 건데 준준
네.
어?
선, 준 선수가
이거 이콩째? 아, 이 정도로 밀립니까?
타워 그냥 때려 부수겠는데요, 지금 DRX.
예.
어 이러면은 그 외엔 나르 상대로 나중에 가면 너무 힘들어져요.
네, 이거 용의 분노 타고서
와, 뒤로 차면서
스턴, 아.
나르궁? 아, 나르궁은 없고 Q도 못 맞췄기 때문에.
충분히 이득 봤어요. 충분히.
네. 심지어 아래쪽에서도 막 엄청나게 크게 손해를 본 것이 아니다 보니까 상체 쪽에서의 득점이 아주 크게 좀 보이는데요.
또 재밌는 건 리브 샌드박스가 상체 힘으로 이기는 일 라운드, 이 라운드가 있었는데 삼 라운드
힘을 바탕으로 리브 샌드박스가 그래도 용stack을 잘 쌓고 있어요.
그렇죠. 그것이 좀 희망적인 부분인 것 같습니다.
씨씨가 없는 상체에 대비해서 bottom 듀오는 씨씨가 강력하거든요.
어쨌든 네, 어, 센탭 이거 딜하면서 지금 빠졌어요.
그리고 오,
어머!
와! 아니, 센탭 진짜 딜 박는 거 보세요.
세탭!
말 되나요, 지금?
와, 세탭의 딜은 언제나 상대의 예상을 넘어섭니다.
와,
그러면 이런 거 미리 DRX 입장에서 건드릴 필요 없죠. 빨리 나가고 싶은 상대한테 굳이 틈을 만들어 줄 필요는 없습니다.
자, 합류 싸움 준도 올라오고 있는 상황.
그걸 리브 샌드박스는 이게 기회일 텐데요.
먼저 열어줍니다.
그렇죠. 일단
합류가 조금 더 빨라요.
폭뢰 잘 들어갔고요. 근데 이퀄 지금 못 깔았죠?
클리어가 압박 따라가고,
와, 근데 이 싸움이 위쪽 일렬 라인
미닝 다가오면서 세트.
어, 근데 플레타 딜하는데요. 제리가 딜을 시작하고
예.
한 방이 없는데 준, 준, 준이 진짜 오래 버텨요.
클리어가 앞으로 쭉쭉.
아, DRX.
완벽한 한타! 피치 하나만을 내주고 상대에게 에이스를 띄웁니다. 자, 너무 좋은 각을 만들고 있었는데, 자, 지금 봤죠?
어? 어?
봤어요.
근데 위치가 지금
봤어요.
어?
피치 둘.
클리어가 너무 좋아 보이는데요?
리신 나르가 너무 좋아하는 위치거든요.
나르 변신각 잡혔습니다.
이거 나르가 이 타이밍에 화가 나요.
나르! 와.
그리고 플레타도 딜하고 앞라인이 그냥 없어졌습니다.
순식간에 앞라인을 붕괴시키는 DRX. 승기를 거머쥐자마자 확 채우는 건 DRX가 역시 최고예요.
맞습니다. 리브 샌드박스는 좀 확실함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어? 네. 이거 나르 지금
어?
미닝 위험하죠?
예, 착한 나르라서 방심했죠 지금 미니.
어! 지금은 화 안 나도 이겨. 예,
예.
그렇죠.
그냥 세요, 그냥.
허허실실 하면서 죽였어요.
이것도 나르.
오.
오.
자, 이건 잘 끌어줬어요, 텐텐이.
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나르가 너무 세서 강함을 주체 못하는 장면이 이제 안 나오면 DRX 쪽에서도 승기를 굳힐 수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두 팀.
어, 나르가 좀 먼데요.
자,
나르가 좀 먼데요.
어, 피치가 잘 버텨요.
이퀄라이저 깔고 붙어볼만 한가요?
순간이동을 합류하고 있고 잘 녹였죠 지금?
프로브 한번 잘 버텨줬고
나르!
나르!
그리고 빅토르까지!
왔어요.
아,
전장 파괴자 클리어의 나르.
네, 플레타가 마무리해주는 모습인 것 같죠?
와, 어떻게 이렇게 화를 잘 내나요?
와, 그렇습니다. 그리고 순간이동 떨어지는 위치가 환상적이다 보니까
뽑아내고 있어요. 빅토르만큼 뽑아냈습니다, 나르.
네. 어, 여기서 음파 빠진 거 봤고요. 방어 넘어갈 수 있나요? 오, 이퀄라이저 살짝.
이거는 이제 무슨 상황? 어!
오,
어, 큰 그림을 보면서 싸잡아 먹어야 되는데 그러기에도 조합이 쉽지 않아요.
네,
씨씨가 많이 없어서.
맞습니다. 어, 근데 피치가 늑대를 좀 많이 먹고 싶었나요?
아,
세탭을 노리죠, 오히려.
세탭을 물어주는데 와, 세요.
네, 중력장.
이거 이러다
와, 너무
와, 근데
어차피 같이 가요.
세요.
빅토르가 지금 kiting.
아, 이게 세탭이에요. 이게 빅토르.
예.
잘 큰 빅토르는
그 레이저가 파괴강선 장난 아니죠 지금?
어, 나도 활약해보자 하지만 모든 씨씨를 넣죠.
피치도 들어와서 휘졌죠.
피치,
하나컷
하지만 라인 클리어하기가 만만치 않아요.
아, 맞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은 피치를 먹여서 상대방을 키워서 그걸 빅토르가 먹는 구도로 가고 있다 보니까 지금 성장이 말 안 됩니다.
그렇죠. 난 키워서 먹어. 어, 여기서 노틸러스 궁극기가 들어갔어요.
어, 지금 노틸러스 폭래 너무 잘 들어갔어요.
있는데 아, 다 녹아요.
어, 그리고 플레타도 활약하면서 세 명의 챔피언을 다 잡았습니다.
플레타도 와,
이거는
자, 미드 억제기 깨고 진격하고 있는 DRX.
되게 잘했죠. 준 선수가 궁극기로 포커싱을 잘했고 포탑의 체력이 많이 없었거든요. 리브 샌드박스가 수성을 하려고 좀 선 넘었던 것 같습니다.
예. 어, 땡겨왔어요. 그리고 클리어가
아, 광주 광주 구엔의 반격. 광주 구엔, 광주 구엔도 바꿀 수 있나요?
광주구엔, 아,
아니, 탈진이 너무 많아요. 계속 들어와요, 텐텐 선수에게.
예.
아, 광주 구엔이 혼자서 막아내기에는 상대들이 너무 많고 강합니다.
그렇습니다. 게다가 사거리도 짧은데 상대방은 왜 이렇게 긴 건가요? 지금 너무 역부족이죠, 리브 샌드박스.
그래서 리브 샌드박스 한 명씩 나오면서 막아보려고 하지만 역부족인 것 같고 넥서스를 치면 끝나겠죠?
넥서스 툭툭 치면서 마무리 짓는 DRX 지지.
지지!
지지.
오늘도 DRX는 또 한 번의 승리를 추가하면서 본인들이 왜 전설의 이군인지를 보여줍니다. 그렇습니다.
네.
DRX가 초반에 아주 근소하게 좀 리브 샌드박스에게 밀리는 느낌이 있었습니다만은 십이 분대 이후에 승기를 잡고 완벽하게 승리로 만들어내고 있는 그림을 골드 그래프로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